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광명통신안전 주식회사 KM 세큐리티 KM텍 KM그린텍 사업부 2019년도에 사업부를 내서요. 지금 그 당시에 이 식물 수직 벽화 식물 시스템을 개발했는데 제가 이거 그 당시에 그대로 심었던 겁니다. 그래서 식물 사와서 한 6개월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된다 했는데 한 번도 안 갈았어요. 사실 바쁘기도 하고요. 안에 청소도 못했습니다. 근데 죽은 것도 있죠. 이렇게. 죽은 것도 있는데 그대로 물만 계속 줬습니다. 요거는 수동으로 물을 줘야 되고, 요건 자동입니다. 자동. 전기만 꽂으면은 자동으로 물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이렇게 물을 줍니다. 전기를 빼놨는데요. 한번 전기 꺼줘 볼까요? 네, 이제 돌아갑니다. 전기. 요것도 지금 그대로입니다. 2019년도에 확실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카탈로그를 이걸 만들었는데요. 이 카탈로그이 제조가 2019년도에 찍혀 있죠. 여기. 여기 딱 찍혀 있잖아요. 2019년도에 케이엠그린텍 사업을 시작해서 몇 군데 달았습니다. 몇 군데 설치했어요. 설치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관련돼서 이렇게 사업을 환경, 그 당시에 환경을 실내 환경을 개선하고 공기질을 개선하는 그런 사업을 시작을 했던 겁니다. 이게 숯 화분인데요. 숯 화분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이런 효능, 기능, 이게 이제 발명, 특허로 해서 식물관리 시스템, 원격 관제, 식물관리 원격 관제 시스템입니다. 원격 관제 시스템. 지금 설치 사례, 설치 했던 곳을 사진 찍어서 카탈로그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한 번도 갈지를 안 했어요. 그렇게 이거 지금 1년에 한 번씩 다 지금 찍어 놓은 게 있는데요. 이제 한번 바꿔줘야 됩니다. 이 지금 이렇게 숯화분에 이 허연 게 이렇게 피잖아요. 이게 대기 중에 오염된 먼지, 이런 것이 집착돼 가지고 식물에 집착돼서 이게 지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게 청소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 이걸 솔로 하면서 문질러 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한 7년 됐네요. 그러니까 7년에, 이게 지금 7년 전에 이게 흙이 다 없어졌어요. 이게 식물이 흙을 먹고 사는 거예요. 흙. 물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물도 먹지만은 흙을 먹고 살더라고요. 이 식물이. 이거 지금 손을 여면은 푹 들어갑니다. 흙이 여기 가득 찼었었는데, 여기 가득 찼었었는데 흙이 없어요 지금. 전체 흙이 다 지금 다 텅텅 굴입니다. 굴 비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야, 그래서 식물이 이게 흙도 먹고 물도 먹고 다 먹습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자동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거 물 나오잖아요. 예, 한 바퀴 돌아서 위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요 다시 내려온 거죠. 이거 다시 이제 또 모다가 올려서 또 나옵니다. 예, 요것도 마찬가지. 예. 이 물 한 번도 안 갈았어요. 계속 부어주기만, 모자라서 부어주기만 했지. 7년 동안 깨끗합니다. 이 물 청소 한 번도 안 했어요. 예.
이게 아주 연구가, 이게 됐습니다. 이게 돼요. 이게 아주 연구가 잘 되고 있고요. 많은 것을 체험을 했습니다. 예, 이거 보세요. 여러 번, 요 자른 거는 좀 제가 여러 번 잘라서 이렇게 꽂았는데, 잘라 가지고 다 꽂거든요. 예, 죽은 자리는. 예. 좀 잘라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자랍니다. 식물 실내 공기 정화, 그리고 대기 질 공기까지도, 요거는 그 전에 이제 바이러스 보안관이라고,
카메라요? 그거 어떻게 주게 돼?
그
돈 나온다라고 얘기하니 콩으로 줄 건 아니고.
2000년도에 코로나가 심했잖아요. 그때 이걸 개발해서 만든 거예요. 몇 대 팔지도 못했어요. 예. 지금 이렇게 식물들을 저기서 잘라가지고 여기 잘라가지고 이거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옮겨 심었는데 그대로 자라고.
다른 거고.
이것도 한 3, 4년, 한 4년 되죠, 이거? 한 4년 됩니다. 예, 이거는 완전히 7년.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요거는 수동이 수동. 자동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물을 하루에 한 번씩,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씩 물을 줍니다. 이게 굉장히 귀찮습니다. 물 주는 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 보통 일이 아니야.
다른 사람하고 얘기하던 적.
전시. 저기 자동 다시 한번 가서 보여드리고, 자동, 여기 이제 자동이고요. 전기 이렇게 전기 꽂아 가지고 돌아가고, 요건 타이머, 요 장치는 타이머가 돼 가지고요. 하루에 한 번씩 자동으로 물이 돌아갑니다. 이게 타이머. 이거 폭포수까지 이렇게 만들었고요. 제가 이거 왜 보여주느냐 하면은, 식물이 이 흙도 먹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 폭포수. 전기를 꺼놨는데 이렇게 껐잖아요. 키면은 폭포수.
요것도 수동. 요거는 요만한 수동은 귀찮아요. 물을 이거 일일이 줘야 되니까. 요거는 완전 자동입니다. 공공기관이나 사무실 같은데 크게 해가지고 벽화 시스템 이 자동으로 하면 됩니다. 자동으로 하면 물 줄 필요가 없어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물까지 다. 요거는 물을 갖다 부어야 됩니다. 요거는 수도가 와서 연결된 거고, 요거는 물을 여기다가 채워줘야 됩니다. 채워서 여기다 채워줘야 됩니다. 물만 채워줘야 됩니다. 요거는 물 채울 필요가 없어요. 수도가 연결되어 있어요.
예, 교수님. 그 카메라는 제공하시고.
그린텍, KM 그린텍 상추 심은 거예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상추 한 3번 뜯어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편안한 오후 되시고, 이제 저녁, 오늘 목요일인데요. 오늘 목요 순찰 또 갑니다. 강남역에 목요 순찰을 하러 갑니다. 제가 옷을 입었잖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율방범 목요 순찰조 출발합니다. 감사합니다.